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투자를 하자 투자 마인드입니다. 네, 오늘 볼 곳은 구의역에 이제서야 나온다. 롯데캐슬. 성이란 거야. 성이라 이겁니다. 예, 아주 좋아요. 구의역에서 나온다 이거야. 입지가 정말 별빛 너는 내 별빛이다 이겁니다. 자, 이쪽에 이제 자양 1구역으로 이제 롯데캐슬이 이제 나옵니다. 아주 정말 좋지요. 자, 위성비 한번 볼까요? 네, 이쪽에 나온다는 거지요. 정말 굉장하게 복합 사업으로 네, 나올 예정입니다. 네. 자, 자양 1구역이 이제 나오는데 여기가 어떤 데냐? 지하 7층이다 이거야. 입지적으로 보면 건대 입구, 여기 한 잔 가지. 건대 입구 한 잔 해야지. 건대 입구 가서 막걸리에 파전 하나 해야지. 예. 건대 입구에서 파전 한 잔 하고 성수동 가서 카페 한 잔 해야지. 예. 카페 거리 있잖아요. 카페 한 잔 해야지. 자, 이렇게 두 정거장만 가도 성수역과 건대 입구역이 나옵니다. 야, 이건 뭐 입지가 끝판왕입니다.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여러분 조건만 되시면 여기 무조건 청약하셔라. 예. 84 타입이 10억 이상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여기 평당가가 아마 3,300에서 3,600만원 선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그거보다 저렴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공공분양이 아닌 이상 그거보다 저렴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이쪽에 보면은 한강변이 바로 앞입니다. 이거는 영구적으로 한강뷰가 가능한 겁니다. 예. 이 롯데캐슬 나온 거 보시죠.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분양문의는 1533 안 보여. 1533 그 다음에 안 보여. 그렇다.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만약에 84 타입이면 여기 아마 조합원분들이 많이 가져가시겠지만 만약 이쪽에서 고층을 가져가신다면은 영구적인 한강뷰가 가능한 겁니다. 거의 영구적인. 여기가 왜 그러냐면 지하 7층부터 지하 3, 지상 48층까지 6개 동을 짓는 거예요. 예, 1000세대가 넘습니다. 74 타입부터 138 타입까지 있어요. 630가구로 분양합니다. 여긴 무조건 넣으셔야 돼요. 자양 1구역으로 8개 관이 멀티플렉스로 메가박스가 형성이 됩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건소도 있고 호텔, 오피스텔, 광진 구청까지. 야, 보통 구청까지 이렇게 때려박진 않아요, 여러분. 근데 여기는 복합 사업이기 때문에 야, 이 정도는 때려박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무섭다 이겁니다, 여러분. 예, 여기는 무조건 넣으셔야 합니다. 여기는 무조건. 제가 장담하건대 영등포구 자이 나왔죠. 영등포자이, 영등포자이 아주 좋아요. 영등포자이. 거기보다 입지가 더 좋습니다. 여기는 강남과의 접근성, 송파구와의 접근성. 우리가 사실상 서울 하면 어딥니까? 그냥 강남이에요. 뭐 옛날에는 여의도였어요. 7, 80년대는 우리의 맨하튼.
한국의 맨해튼 어딥니까? 여의도예요. 여의도. 예, 그 수요가 이제 영등포까지 간 건데, 영등포도 투자해서 좋습니다. 하지만 이 구의역 눈여겨보셔라. 예, 여기는 무조건 눈여겨보셔라. 청약되면 여러분은 로또입니다. 이거는 계약금이 1억만 있으셔도 여러분은 로또예요. 만약 계약금 그 자금이 여러분이 1억에서 1억 5천, 2억 있으면 지금은 청약시장을 봐라. 강남에서도 분상제 나오고 청담르엘가 메이플 신반포자이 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렇게 잘 모은 돈 이제는 자산에다 뿌려야 되는 거예요. 자, 현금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 가치가 높아지면 현금 가치는 어떻게 해야지요? 여러분 화폐 가치는 하락한다는 거 많이 배웠을 겁니다. 자, 그 경우에 있어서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입지를 잘 선택하시면 여러분은 그냥 들고 가셔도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돈 되는 투자를 했으면 좋겠지 투기하라고 말씀은 절대 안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남과의 접근성, 예, 송파구 잠실과의 접근성, 뭐 광진구도 뭐 말아 뭐 하겠습니까? 예, 여기 천호역도 나옵니다, 여러분. 천호역도 나오는데 제가 다시 한번 공고 나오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이 구의역에 이거 입지가 정말 좋아요. 입지가 이제 6월에 분양 나왔습니다. 이제 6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참으세요. 공공분양 노량진 수방사가 나오면 거기부터 찌르시고 일단 찔러보는 거야. 일단 찔러봐. 찔러봐. 거기 되면 거기도 로또야. 노량진 한강뷰, 한강뷰만 보이면 로또야. 그렇다 겁니다. 여기 있는 투자 가치가 너무나도 좋은 지역이에요. 이 구의역이라는 곳이 2호선과 다른 곳도 다 아니고 2호선이에요. 5호선 아니고 뭐 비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예, 2호선이 그만큼 수요가 많다. 5호선, 8호선 이런 거 되게 좋지만, 자, 2호선이 수요가 많다. 이 점 잘 보시고, 우체국은 여기 가만히 있습니다. 우체국, 예, 우리의 우편, 바로 앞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역세권으로 이 구역이 전체가 복합사업으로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이 보시면 이렇게 형성이 된단 말이죠. 이렇게 뭐 여기 앞에 초중고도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가 재건축이 하지 않는 이상 거의 영구적인 뷰다. 하겠지요. 재건축 언젠가는 우리 다시 한다. 재건축. 네, 다시 재건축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우리는 영구적인 뷰다. 여기가 재건축을 하여도 여러분 중요한 거는 여기가 재건축하죠. 신축되죠. 여기가 10년, 15년 되죠. 가격 같이 상승합니다. 가격이 같이 신분 상승되는 거예요. 예, 양인에서 양반 그리고 장관까지 가는 겁니다. 이 정도면. 이 공고가 나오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그리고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주식이다. 주식과 비트코인 지금 5월과 6월에 조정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고요. 예, 조정기에 하나하나 사시면 좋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네, 제가 종목까지 알려드려요. 이런 유튜버가 어디 있을까요? 아, 있겠지요, 당연히. 예. 근데 저는 종목을 많이 추천 안 하고요. 그러면은 좀 이상하잖아요. 예, 그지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딱 두 개만 투자하라. 예, 대장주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포스코홀딩스까지 딱 네 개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렇게 말해요. 한국인들 세계 1등 할 수 있다. 아, 말이 좀 빨랐다. 좀 천천히 해볼까. 한국인들은 세계 1등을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 왜 없냐 이거야. 할 수 있다. 다 들어와라 이거야. 하여튼 그렇게 구의역 공고 나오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니까 에코프로 한번 보시죠. 예. 갑자기 이제 음봉이 나오네요. 하지만 이 일봉 차트를 보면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추세선을 잠깐 뚫었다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조정 받는 겁니다. 이제 지지선이 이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여기 더 떨어질 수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지선은 이미 확인이 되었다. 49만 9천 원으로 확인이 되었다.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거는 뭐 미국 경기 부도나 뭐 그런 사이클로 떨어질 수 있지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좋은 매수 기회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제가 이 공고 나오면 이 롯데캐슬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제가 봤을 때 이 이스트폴은 영어로 동쪽의 최강자 뭐 이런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제 공고 나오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초중고 다 다닐 수 있는 거 아시죠? 초중고 다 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